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알아보세 알아나 보이세. 한우젖소 키우려면 반추위를 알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신비스런 반추위 속 미생물도 많고 반추위 속 미생물은 기묘하기만 하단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박덕섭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한우 또는 젖소를 사육하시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반추동물 영양소화생리 첫 시간으로 제1화 제1위 반추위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고자 하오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반추 영양과 생리 제1부 반추위의 신비. 반추동물에는 소, 면양, 산양, 사슴, 낙타, 기린 등이 있습니다. 반추란 무엇인가? 반추란 한 번 삼킨 먹이를 다시 개원해서 씹는 행위를 말하는데 순수한 우리말로 곱씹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소의 치아를 보면 앞니는 아래쪽만 있고 위쪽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가 포식동물부터 피하기 위해 대충 빨리 풀을 뜯어 삼키고 안전한 곳에 가서 뒤새김질을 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소는 빠른 시간 안에 그 풀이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판별을 해야 하기 때문에 미각과 후각이 돼지나 사람에 비해 거의 2배 이상이나 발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혀 1제곱센티미터당 맛을 느끼는 기관인 미뢰가 돼지는 15,000개, 사람은 10,000여 개, 소는 25,000개로 사람에 비해서는 무려 2.5배나 높은 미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의 총 저작 시간을 알아보면 하루에 약 41,000번의 저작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시간으로 보면 약 6시간 동안은 먹는 데 소비하고 약 8시간은 뒤새김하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계절 및 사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10 내지 12시간 동안 채식과 반추 행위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소의 침샘. 소가 하루에 분비하는 타액의 양은 약 100 내지 180리터 정도가 되는데, 이는 저작 시간에 정비례함으로써 거친 조사료를 많이 먹을수록 분비되는 타액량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타액량에 비례하여 타액 중으로 분비되는 중조의 양도 하루에 약 100 내지 180g이나 된다고 합니다. 식도구. 식도구는 식도의 하단부에서 제3위까지 이어지는 약 18cm 길이의 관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식도구의 기능은 우유를 직접 제4위로 이동하는 것인데, 송아지가 생후 약 20주령이 되면 그 기능이 폐쇄된다고 합니다. 반추동물 소화기관. 소의 위는 4개로 구분되어 있는데, 소위 반추위라고 하는 제1위와 2위, 그리고 3위, 4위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4개로 구분되어 있는 소의 위는 그 모양이 각기 다르고 생김새에 따라 명칭도 제1위는 혹위, 제2위는 봉소위, 제3위는 겹주름위, 그리고 제4위는 주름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소의 위를 하나하나 구분하여 살펴보면서 각기 다른 4개 위 기능도 차례차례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제1위는 반추위, 혹위 또는 양이라고 불리우는데 표면에 수많은 융모돌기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제1위 융모돌기는 소가 이용하는 에너지의 70 내지 75%인 휘발성 지방산을 흡수하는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소의 사양관리에서 반추위 융모돌기의 중요성을 그토록 강조하는 것입니다. 제1위의 기능, 미생물이 서식할 환경을 조성함과 동시에 미생물에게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소화물을 하부 장기로 이동시키며 트림을 통해서 가스를 방출시키고 뒤생임용 소화물을 입으로 다시 이동시키는 작용을 하며 소화물을 기계적인 방법으로 소화시키기도 합니다. 소의 성장에 따른 반추위 발달과 상대적 비율을 살펴보자면 송아지가 분만 시에는 제1위 비율이 25%인 반면에 제4위는 60%로 크게 차지하고 있으며, 반대로 성축이 되었을 경우에는 제1위가 약 80%, 제4위는 7, 8%에 지나지 않습니다.
반추위 내용물을 크게 세 가지 상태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제일 밑에 있는 액상 부분에는 곡류와 어제 먹은 건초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액상 부분에 반추위 내 총 미생물의 약 25%가 서식한다고 합니다. 또한 반추위 중간층에 존재하는 고체 상태에는 오늘 먹은 건초와 섬유소 뗏목, 즉 fibrous raft가 존재한다고 하는데 반추 미생물의 약 70%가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반추위 제일 상단에 위치한 가스층에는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 등의 가스가 존재하는데, 이곳에는 반추위 상피세포에 붙어있는 미생물이 반추 미생물 중 약 5%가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반추위 내 가스 조성을 살펴보면 이산화탄소가 약 65%, 메탄가스가 약 27%를 차지하여 이 두 종류의 가스가 약 92%를 차지하고 있어 반추위 생성가스의 주류가 되고 있답니다. 보통 소 한 마리가 하루에 방출하는 가스의 양을 살펴보면 메탄가스가 약 350리터, 이산화탄소가 약 1500리터라고 하는데, 이러한 가스의 양은 특히 조사료의 품질과 섭취량에 따라 차이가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반추위 내 미생물은 크게 박테리아, 프로토조아라고 하는 원충류, 아키아라고 하는 고세균류, 곰팡이, 그리고 마크로파지 등으로 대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 박테리아는 반추위액 1ml당 약 1000억 마리가 있고 프로토조아는 약 100만 마리가 서식하여 균수는 상대적으로 프로토조아가 적으나 중량으로 보면 거의 동일한 양이라고 합니다. 반추 미생물의 기능을 살펴보면 섬유소 분해, 미생물체 단백질 생산, 휘발성 지방산 생산, 영양소 분해 및 메탄 생성을 들 수가 있습니다. 반추위 내 박테리아 숫자는 반추위액 1ml당 약 1000억 마리 정도로 밝혀진 것만 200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총 미생물 양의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미생물체 단백질의 중요한 자원으로서 반추가축 대사 단백질의 75 내지 80%를 이 반추인의 미생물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반추인의 박테리아의 수명은 약 20분 내지 3시간 정도로 짧다고 하네요. 반추인의 주요 박테리아를 보면은 섬유소 분해 박테리아, 헤미셀룰로스 분해 박테리아, 전분 분해 박테리아, 단백질 분해 박테리아, 그리고 지방 분해 박테리아로 크게 대별할 수가 있답니다.
지금부터는 반추인의 프로토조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프로토조아는 박테리아보다 크고 위액 밀리리터당 약 100만 마리가 서식하고 있는데 반추인의 총 미생물 중량의 50% 정도를 차지하면서 미생물체 단백질 중 약 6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로토조아는 크게 섬모충류와 편모충류가 있는데 섬모충류가 그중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프로토조아는 반추인의 미생물을 마구 잡아먹어서 미생물체 단백질 감소는 물론 대사에너지를 소모한다고 해서 반추인에서 프로토조아를 제거하는, 즉 defaunation이란 연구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프로토조아의 반추인의 기능을 살펴보면서 유불리를 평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반추인의 프로토조아의 유익한 점을 살펴보면 섬유소 소화율을 25 내지 33%까지 증진시키고 박테리아에게 암모니아 가스를 공급해주어 미생물체 단백질의 생성을 촉진하고 산소를 제거하여 혐기성 상태를 유지하고 당 전분의 발효 속도를 경감시키어 산독증을 예방하고 VFA, 즉 휘발성 지방산 생성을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반면에 반추인의 프로토조아의 단점을 살펴보면 단백질 사용 효율을 감소시키고 메탄 생성을 증가시키며 대사에너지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이러한 프로토조아는 3 내지 6주령의 어린 송아지 정상적인 위에서 많이 보이며 산도에 약하여 낮은 산도를 유도하는 사료를 주면 반추에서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프로토조아가 없어도 반추 기능은 있으나 있을 때가 더 잘 된다고 하며 전분 소화의 약 20 내지 40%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철저한 혐기성이고 생존 기간은 8 내지 36시간이라고 합니다. 반추인의 미생물류 마지막으로 곰팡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반추인의 곰팡이는 위액 1ml 중 약 1만 마리가 서식하고 있으며 이는 총 미생물량의 8% 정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곰팡이는 식물체에 달라붙어 섬유소를 분해하는 중요한 미생물이라고 하는데 소량의 리그닌을 작은 입자로 분해하여 박테리아가 소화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발화주기는 약 24시간이라고 합니다. 반추위 미생물의 정착과정. 송아지가 분만 직후에는 무균 상태이나 태어난 지 수시간 안에 혐기성 박테리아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생후 2 내지 4일에는 섬유소 분해 박테리아가 생성되고 메탄 생성 고세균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한편 송아지가 분만 후 2주차에는 혐기성 곰팡이 군락이 형성됩니다. 또한 3주차에는 섬모충류 프로토조아가 정착되기 시작한답니다. 반추위 pH는 보통 5 내지 7.5가 적당하다고 하는데 젖소의 유지율 향상을 위해서는 6 내지 6.2가 권장됩니다. 또한 반추위 내 휘발성 지방산은 초산이 약 60%, 프로피온산이 약 30%, 낙산이 약 10% 정도로 조성된다고 하는데 만일 프로피온산이나 젖산 비율이 높아지게 된다면 산독증 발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반추위 내 휘발성 지방산은 소가 필요한 에너지의 약 70%를 공급해주고 있는데 유지, 활동, 유생산, BCS 유지, 번식 및 성장 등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소가 섭취한 곡류 중의 전분과 당은 반추위 미생물들에 의해 프로피온산을 생성하는데 이 프로피온산과 낙산은 반추위 발달을 촉진하고 또한 프로피온산은 살코기 생산을 촉진하고 유단백질을 향상시킵니다. 조사료에 많이 함유된 섬유소는 초산 생성을 촉진하고 젖소에 있어서 유지율을 향상시킵니다. 한편 전분 및 당 등에서 유래된 낙산은 반추위 융모돌기 및 벽 발달을 촉진하며 젖소의 유지율을 향상시킵니다. 이와 같이 소와 반추위 미생물 군총은 서로 공생관계에 있어서 소는 미생물 군총이 서식하기 최적의 환경을 마련해주고 미생물들은 소가 섭취한 사료를 분해하여 휘발성 지방산을 생성하고 미생물 단백질을 생성함으로써 소가 필요한 에너지의 약 70%, 단백질의 약 65% 정도를 공급해주고 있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소한테 사료를 제공하는 게 아니고 반추미생물들에게 영양소를 제공해주고 있다 하는 사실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 사양관리는 반추위 환경을 미생물이 서식하기에 최적화시키어 미생물의 증식을 극대화시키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반추동물 영양소화생리 제2부에서는 나머지 소의 소화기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 TV의 손녀 박미나,
손자 박성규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빨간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